땅콩. 땅콩이야, 땅콩 손. 엎드려. 빵! 돌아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옳지.
밀란, 손. 엄마한테 손 줘야지. 사과한테 손 주면 어떡해. 손! 어, 양손 다 가져가. 아니, 한 손만 줘. 손! 엎드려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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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. <laughs> 아니야, 그거 아직 안 끝났, 개인기 아직 안 끝났잖아. 밀란, 인사. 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십니까? 니하오, 봉주루, 사와디카, 코, 코쿤카, 곤니치와. 아이고, 밀란이 다른 거는 몰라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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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아, 아, 그건 몰라.